K 소비자의 세계 시장을 넘어 미래 시장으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가 한류를 발판삼아 K 소비자의 해외 시장 확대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캄보디아에 이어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까지 K 소비자의 확산에 새로운 거점을 마련하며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수출 활로를 개척하려는 정부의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캄보디아 프놈펜에서는 프놈펜 미니 한류 박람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국내 뷰티, 푸드, 생활용품 등 쉰다섯 개 소비자의 기업이 참가해 캄보디아와 인근 국가 바이어 백십 곳과 총 삼백삼십 건의 수출 상담을 진행했죠. 특히 삼 건의 업무 협약 체결은 캄보디아 시장에서 K 소비자의 잠재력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젊은 인구 구성과 빠른 경제 성장을 보이는 캄보디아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 문화와 제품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 K 소비자의 기업들에게는 매력적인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K-팝 월드 페스티벌, 한류 홍보 아시아 모델 선발 페스티벌 등 한류 콘텐츠와 연계한 마케팅으로 현지 관람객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으며 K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프놈펜의 열기를 이어받아 코트라는 오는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알마티 미니 한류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국내 아흔 개 소비자의 기업이 참가하며 독립국가연합 지역을 포함한 인근 국가 바이어 이백사십 곳과 약 오백 건의 수출 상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최대 경제국이자 씨아이에스 지역의 핵심 시장인 카자흐스탄은 풍부한 자원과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바탕으로 소비시장의 잠재력이 매우 큽니다. 특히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류 콘텐츠의 인기가 높아 한국 제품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코트라는 알마티 박람회를 통해 중앙아시아 시장의 문을 더욱 활짝 열고 K 소비자의 영향력을 이 지역 전반으로 확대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 시장과의 교역이 위축된 러시아의 대안 시장으로도 부상하고 있는 씨아이에스 지역에서 카자흐스탄은 지리적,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국내 기업들에게 새로운 수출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경성 코트라 사장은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동남아와 중앙아시아는 한류를 기반으로 한국 소비자의 수요가 빠르게 확산하는 시장이라며 새 정부의 수출 시장 다변화 공약에 발맞춰 K-콘텐츠를 활용한 중소기업 수출 참여 프로그램 확대 등 경쟁력 제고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특정 시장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신흥시장으로 수출 기반을 넓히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드라마, K-팝, 영화 등 한류 콘텐츠가 현지 소비자들에게 한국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 이는 K 소비자에 대한 관심과 구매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코트라는 앞으로도 한류 연계 마케팅을 강화하고 중소기업들이 해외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제품 현지화 컨설팅, 온라인 플랫폼 입점 지원, 해외 전시회 참가 지원 등 다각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번 캄보디아와 카자흐스탄 한류 박람회는 글로벌 시장에서 K 소비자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수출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K 소비자의 힘찬 도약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